우리 서방님이 오늘 물이 많아서 미끄럼 탄답니다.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방동약수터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시멘트길 좀 가야 돼요. 계곡을 가다가 등산로 따라 밖으로 나가다가 다시 계곡 가다가 등산로 가다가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물놀이 전용으로 자, 뭐뭐 준비했는지 보여줘.
자, 무릎 보호대.
자, 무릎 보호대, 망사 무릎 보호대. 그 다음에 잠깐 무릎 보호대. <laughs> 야하다, 야하다. 자, 그 다음에
아이, 눈 버렸다. 핸드폰 케이스.
핸드폰 케이스. 아이고, 그 다음 또 가방도 물놀이용으로. 세상에.
담글 수 있게 그냥 비닐 다 싸놨어요, 안에 다.
맨날 엄청 큰 가방 메고 다니는데 오늘은 이렇게 애기 가방. 오늘 계곡 트레킹이라서 다들 약간 분위기가 소풍 가는 분위기입니다. 요럴 때도 좀 있어야지요. 오미자가 이렇게 지금 달려있네요. 요게 이제 10월 되면 빨갛게 익어서 오미자 차하기 좋은데 요쪽에도 오미자가 있네요. 여름에 오늘은 괜찮지만 태양볕이 쫙 세게 비출 때는 택시를 많이 타요. 택시가 왕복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이동하는데 저희는 택시 안 타죠. 아유, 통과하자, 통과하자. 예, 통과해서. 백두대간 트레일 인제 안내센터입니다. 여기에 인적사항 기재하고 들어갑니다. 고요 속 쉼터 인제 아침가리 없었던 게 생겼네요. 백두대간 트레일 안내센터를 지나면 숲길을 걷게 됩니다. 한여름에도 여기는 엄청 시원해요. 아침가리 계곡 들어오자마자 국수 후딱 먹고 이제 트레킹 시작하는데, 여름 지금 더우면 바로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오늘 덥지가 않아요. 그래서 등산로 따라 일단 갑니다. 물 첨벙첨벙 지나는데 물이 시원한 게 아니고 차가워요. 물이 차가워. 야, 춥거나 말거나 물속으로 들어옵니다. 야, 추워도 이렇게 물에 들어오는 사람들 살아있네, 살아있어. 저도 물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좋아요.
와, 물이 되게 맑다.
물이 맑고 시원할 정도가 아니고 추워요. 지금 제가 영상 찍는다고 잠깐 멈췄더니 무릎이 시려, 무릎이 시려, 무릎이 시려. 쭉 계곡 트레킹 이어서 물로도 갈 수 있고요. 오늘은 추워서 등산로로 갔다가 계곡으로 들어왔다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계곡으로만 가면 오, 추울 것 같아요. 벌써 좀 추워요.
우리 서방님이 오늘 물이 많아서 미끄럼 탄답니다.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우! 오, 조심해야겠다, 이거. 조심, 조심, 조심. 어머, 멈춰. 카리라. I love you. 와, 바람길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멋지다. 토끼토끼 신토끼도 들어갑니다. 자, 준비하고. 아직 20대, 뭐 주머니에서 뺄 게 많아, 뺄 게 많아.
없나요, 더 이상?
예, 네, 들어가요.
안 깊어요? 아, 깊어요?
깊어요. 네. 자, 여보 뭐 비켜주시고.
같이.
여보 같이 들어가.
아니 왜 저 수영을 수영을 못해요.
같이 죽자. 아니야, 아니야. 같이 들어가, 여보. 서로 서로 같이 들어가자고 난리다.
그럼 나도 죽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여보. 들어가. 자, 가방 빼고 우리 서방님과 함께 신토끼님 들어갑니다. 와! 토끼토끼 신토끼도 와!
저 강아지 한 마리 있다. 강아지, 저 머리 긴 강아지 하나 있다.
토끼토끼 신토끼는 불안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물안개가 쫙 피었어요. 오늘 바람길님 계속 등장하네. 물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남자. 야, 이러니까 멋있다. 자, 물수제비. 자, 물수제비 뜹니다. 사이좋게, 사이좋게. 우리 산이랑의 제일 최고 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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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laughs> 물을 싫어해도 계곡에 오면 물을 건너야 돼요. 아, 우리 서방님 어디서 왔지? 바로 들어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길을 건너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아침가리 오면 꼭 스틱 사용해야 안전하게 넘어지지 않고 건널 수 있습니다. 신선들이 사는 세계로 꼭 줄지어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곳은 수영 금지입니다. 가끔 익사사고가 나기 때문에 안전이 그래도 최고예요. 와, 물살 오늘 대단합니다. 우와, 올라가는 사람 있다. 오, 점프하려나 봐요. 후! 와, 대단하네요, 대단하네요.
어이구야.
점프! 하나, 둘, 아샤! 우!
거북이가 헤엄 잘 치네. 와. 잘내 거북이 됐어? 그러니까요. 와. 오. 우와.
살아있어, 거북이!
왜 안 들어와?
혼자 있어. 저 바람길님은 완전히 오늘 제대로 제일 즐기고 있어. 야, 가방 메고도 잘 다니네. 저건 누구야?
천천히.
아, 권철균이.
아, 들어와, 시원해. 아, 했으니까 이제 가지 않으면
나쁜 남자들!
깊어, 깊어. 깊기도 하고.
산이랑을 위해서 탑을 쌓는 우리 메뜨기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렇게 돼서 우리 산이랑이 잘 됩니다. 이런 안전산행을 기원합니다. 와, 돌탑 기가 막히게 쌓았는데요. 예술이야, 예술. 마지막 물 건넙니다. 여기 건너고 진동교 쪽으로 한 번만 건너면 끝입니다. 오늘은 여기 바로 건너는 게 위험해서 물살이 너무 세서 이렇게 저 다리 위로 건너갑니다. 진동리로 나와서 오늘 산행 마무리합니다. 아침가리 계곡 끝나는 지점에는 식당, 진동계곡 마을 식당들이 있고 물놀이 사고들이 가끔 있어서 119 대기해 있네요.